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8의 값을 지금 구하라는 문제인데, 가 조건을 보면은 곡선 y는 절대값 fx는 직선 y는 2와 한 점에서만 만난다는 거는 이 절대값 b라는 값이 2가 돼야 된다는 소리가 되거든. 그래야 fx에서 점근선이던 애가 무언가를 접어 올림으로써 그거를 뚫고 지나가게 되니까. 그래서 b가 2가 되든가 아니면은 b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데, 지금 이 값 때문에 b는 2가 될 수 없거든. 왜냐하면 b가 2가 돼버리면은 역함수에서 이 f inverse 2라는 애가 생길 수가 없으니까. 그래서 b는 2가 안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, 우리가 fx를 x분의 a 마이너스 2라고 해보면은 x는 y분의 a 마이너스 2 해서 x 더하기 2의 분의 a 한 개 y가 될 거고, 이게 f inverse x가 되겠지. 그러면 f inverse 2 해보면은 4분의 a 되고 f2는 2분의 a 마이너스 2니까 4분의 a가 2분의 a 마이너스 3 돼서 이 a가 2a 마이너스 12가 될 거고, 그럼 a는 12가 되겠지. 그래서 f8은 8분의 12 마이너스 2 해서 2분의 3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야.